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삼국지 정사 제삼십사 권 이주비자전 일부를 좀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보통 삼국지 하면 막 영웅들 싸우고 정치 이야기 이런 거에 집중하잖아요.
그렇죠. 대부분 그렇죠.
근데 오늘은 좀 시선을 바꿔서 그 촉한 황실의 여성들, 그러니까 선주 유비나 후주 유선의 부인들, 그리고 그 아들들 이야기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네, 이게 단순히 뭐 인물 목록 같은 게 아니라 그 격동의 시대 속에서 황실 여성이나 후계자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 삶의 궤적을 보여주는 자료거든요.
아, 궤적이라.
네, 뭐 출신 배경이라던가 역할 변화, 또 때로는 되게 비극적인 운명까지 담겨 있어요. 특히 그 당시 예법이나 정치적인 계산, 개인적인 고뇌 같은 게 막 얽혀 있어서 흥미로운 기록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런 삼국지 서사랑은 또 다른 느낌이겠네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선주 유비의 첫 부인, 감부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감부인, 팻사람이고요. 유비가 예주목 시절에 이제 소패에 머물 때 첩으로 들인 인물입니다.
첩으로요?
네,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유비가 여러 번 정실부인을 잃었을 때 기록에 보면 항상 집안일을 돌보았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아, 그럼 실질적으로는 안주인 역할을
그렇죠. 공식 지위는 아니었지만 뭐랄까 굳은 일 도맡아 하면서 내조를 한 셈이죠. 형주로 옮겨간 뒤에는 아들, 그러니까 후주 유선을 낳았고요.
유선을 낳았군요. 그런데 이분 삶에서 가장 극적인 순간이라면 역시 그 당양장판에서 있었던 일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 조조군에게 막 쫓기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유비가 처자식을 버리고 달아났잖아요.
네, 참. 그때 감부인이랑 후주도 그 주화 중에 있었죠. 다행히 조운의 용맹 덕분에 구출되긴 했지만,
와, 정말 다행이네요.
예, 하지만 그 버려졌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어, 당시 그녀가 느꼈을 심리적 고통이나 위험은 엄청났을 겁니다. 이 일화가 조운의 충성심을 보여주는 동시에 또 감부인의 고난을 딱 압축해서 보여주는 거죠.
이후에 감부인은 유비가 형주 남군을 차지했을 때 세상을 떠나고 시간이 좀 흘러서 장무 이 년, 그러니까 이백이십이 년이죠.
네.
그때 황사부인이라는 시호를 받게 되네요. 사후에 받는 존칭이죠. 그리고 촉으로 이장될 예정이었는데
공교롭게도 그 전에 유비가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아, 유비가 먼저.
네. 그래서 이때 제갈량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집니다.
제갈량이요?
네, 제갈량이 후주 유선에게 상소를 올려서 감부인을 정식 황후로 추존해야 한다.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해요.
어떤 논리로요?
여기서 그의 논리가 되게 흥미로운데요. 그냥 단순히 아들의 어머니다. 이게 아니라 고대 예법을 담은 경전들, 뭐 예기나 시경, 춘추 이런 구절들에 막 인용합니다.
아, 경전까지?
네, 사랑은 가까운이부터 공경은 연장자부터 이런 원칙들, 그리고 과거 한나라 황제들이 생모를 황후로 추존했던 사례들을 근거로 들죠.
그중에서도 핵심은 역시 어머니는 자식으로 인해 귀해진다? 모의자귀, 이거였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아들 유선이 황제가 되었으니 어머니 감부인도 황후가 되어야 한다. 이 논리죠.
확실하네요.
네. 더 나아가서 시경에 나오는 살아서는 방을 달리하지만 죽어서는 같은 무덤에 묻힌다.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 돌아가신 소열 황제, 즉 유비와 합장해야 마땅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결국 그럼 후주가 받아들여서.
네, 후주가 이걸 받아들여서 감부인은 소열황후로 추존되고 유비와 합장됩니다. 생전에는 공식 황후가 아니었지만 사후에 아들과 또 충신의 노력으로 최고의 영예를 얻게 된 상당히 드라마틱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그렇네요. 정치적인 고려, 예법, 또 효심까지 다 결합된 결과군요. 자, 그럼 다음 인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선주의 또 다른 부인, 목황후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진요 사람이고 오빠 오일과 함께 유언을 따라서 촉으로 왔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목황후의 삶도 좀 예사롭지가 않아요. 젊어서 부모를 잃은 오빠 오일이 아버지 친구였던 유언한테 의탁하러 왔는데 이때 관상을 잘 보는 사람이 목씨 여동생을 보고 크게 귀하게 될 인물이다. 이렇게 예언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관상 하나로 운명이 야심가였던 유언이 이 말을 듣고 바로 아들 유모랑 결혼시킨 거죠.
그렇죠. 그런데 남편 유모가 일찍 죽어서 과부가 됐어요.
아,
이후에 유비가 익주를 평정하고 원래 부인이었던 손부인이 동으로 돌아가 버리자 주변에서 유비한테 목황후랑 재혼하라고 권하는 거죠.
근데 유비가 망설였다고요? 왜죠?
네, 그 죽은 남편 유모가 자신이랑 같은 유씨, 동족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는 동성혼은 예법에 좀 어긋나는 걸로 여겨졌거든요. 그래서 유비가 주저했던 거죠.
아, 동족이라서.
네, 이때 책사 법정이 나섭니다. 춘추시대 진나라 문공의 고사를 인용하면서 설득해요.
진문공고사요?
네, 문공도 망명 중에 동족인 자오의 아내를 취한 적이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요.
아, 예법상의 문제를 과거의 사례로 돌파하려고 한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주석에 실린 습착치의 비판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어떤 비판이죠?
습착치는 진문공은 망명 중이라는 불가피한 상황이었지만 유비는 경우가 다르지 않냐. 굳이 예법을 어기면서까지 전대의 실책을 따를 필요가 있었냐. 이렇게 지적합니다.
오, 따끔하네요.
네. 군주를 바른 길로 이끌어야 할 신하로서 법정의 처신이 좀 아쉬웠다는 비판이죠. 이 부분은 역사 기록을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후대 역사가의 비판적인 시각까지 함께 보여준다는 점에서 아주 흥미로워요. 당시 결정이 꼭 정답만은 아니었을 수 있다. 이런 여지를 남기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비는 결국 목황후를 부인으로 맞이했고 한중왕후로 거쳐서 황후까지 되죠. 후주 즉위 후에는 황태후가 되어서 정락궁에 머물렀고 오빠 오일도 높은 벼슬에 올랐으니 어쨌든 관상가의 예언은 실현된 셈이네요.
네.
결과적으로는 예언대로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그 과정에는 이런 예법 논쟁 같은 곡절이 있었던 인물입니다. 이백사십오 년에 세상을 떠나서 유비와 합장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제 후주 유선의 부인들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인 경애황후 장씨. 아, 그 유명한 장비의 큰딸입니다.
네, 장비의 딸이라는 점이 가장 중요하죠.
유비랑 장비의 관계를 생각하면 이 결혼 정말 의미심장한데요.
네, 맞아요. 유비가 황제가 된 장무 원년 이백이십일 년에 패자기가 되었고 후주가 즉위한 건흥 원년 이백삼십삼 년에 바로 황후로 책봉됩니다. 이건 뭐 유비, 관우, 장비로 이어지는 그 촉한 핵심 세력 간의 결속을 다지는 아주 상징적이고 정략적인 결혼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런데 건흥 십오 년 이백삼십칠 년에 비교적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고 하네요. 남릉에 묻혔다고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분이 세상을 떠난 후에요. 바로 그 여동생이 다시 황후가 된다는 점이에요.
맞습니다. 언니가 죽은 바로 그해 이백삼십칠 년에 동생 장씨가 귀인, 그러니까 후궁으로 입궁했다가 이듬해 정월에 바로 황후로 책봉됩니다.
자매가.
네, 자매가 연이어 황후가 된 거네요.
네, 자매가 연이어 황후가 된 거죠. 이건 장씨 가문하고 촉한 황실의 밀접한 관계가 계속 유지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동시에 촉한 정권 내에서 장비 가문의 위상에 얼마나 공고했는지를 짐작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이 두 번째 장황후는 촉이 멸망한 이백육십사 년에 후주를 따라 낙양으로 갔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망국의 황후로서 타국의 삶은 어땠을까요? 본문 기록은 좀 간략한데 주석에 실린 한진 춘추 이야기가 좀 여운을 남깁니다.
네, 그 위나라가 촉을 멸망시킨 후에 촉의 궁녀들을 남편 없는 위나라 장수들한테 나눠주려고 했다는 기록이거든요.
아,
그때 이소이, 그러니까 후궁의 한 등급에 있던 여성이 나는 두 번, 세 번 굴욕을 당할 수 없다면서 자결했다는 내용이죠.
아, 비극적이네요.
네, 이 이소이가 장황후 본인인지 아니면 다른 궁녀인지는 명확하지 않아요. 하지만 어느 쪽이든 망국의 궁인들이 겪어야 했던 그런 비참하고 굴욕적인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참 가슴 아픈 일화입니다.
황실 여인들의 이야기에 이어서 이제 시선을 좀 돌려서 황제의 아들들, 그러니까 왕자들의 삶은 어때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권력 중심부에 있었지만 그들의 운명도 뭐 순탄하지만은 않았죠. 먼저 선주 유비의 아들이자 후주의 이복 동생인 유영입니다. 자는 공수고요.
유영은 장무 원년 이백이십일 년에 노왕으로 봉해집니다.
이때 내려진 책명, 그러니까 책봉 문서를 보면 노나라는 예로부터 교화가 잘 이루어진 곳이니 그 전통을 이어 백성을 잘 다스리라, 뭐 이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유교적인 덕목을 강조하는 당시 분위기를 좀 엿볼 수 있죠. 노왕 이후에는 감능왕으로 봉지가 변경되고요.
네, 건흥 팔 년, 이백삼십 년입니다.
그런데 이분 삶에 좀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네요. 바로 환관 황호와의 갈등인데요.
아, 황호, 네.
유형이 원래 황호를 미워했는데 환호가 후주의 총애를 등에 업고 권력을 휘두르자 후주에게 유형을 모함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결국 후주가 유형을 점점 멀리해서 십여 년간 조정에 나오지 못하게 했다니 형제 간의 관계마저 틀어지게 만든 거네요. 이 환관 때문에.
네, 정말 전형적인 환관의 전횡, 그리고 그로 인한 황족의 소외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황제의 눈과 귀를 가리고 권력을 농단하는 환관 때문에 혈육마저 멀어지는 비극이죠.
결국 유형 역시 촉 멸망 후에 낙양으로 끌려가서 봉거도위라는 직책과 향후라는 작위를 받았다고요. 왕에서 그냥 평범한 귀족으로 전락한 거네요.
네, 항복한 귀족에게 주는 비교적 낮은 벼슬과 작위입니다. 참 안타까운 결말이죠.
그렇습니다. 다음은 역시 후주의 이복 동생이고 유형과도 어머니가 다른 유리입니다. 자는 봉효, 유형과 같은 해에 양왕으로 봉해졌다가 안평왕으로 변경됩니다. 행보가 비슷하네요.
네, 책명의 내용도 비슷해요. 양나라는 수도에 가까워서 교화가 잘 되어 있으니 예로서 잘 인도하라, 뭐 이런 식이죠. 그런데 유리는 비교적 일찍 연희 칠 년 이백사십사 년에 세상을 떠납니다. 시호는 도왕이고요.
일찍 세상을 떠났군요.
근데 문제는 그의 후계자들한테 불운이 계속되었다는 점이에요.
아들 애왕 유윤, 손자 상황 유승이 모두 요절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아들 유윤이 이백오십육 년에, 그 아들 유승이 바로 다음 해인 이백오십칠 년에 연이어 사망해요. 삼 대가 너무 일찍 세상을 뜨면서 안평왕의 후사가 끊길 위기에 처하죠.
아이고, 대가 끊길 뻔했네요.
네, 다행히 경효 사 년 이백육십일 년에 후주가 유리의 다른 아들인 유집에게 왕위를 잇게 하면서 대는 유지되지만 이 유집 역시 촉 멸망 후 낙양으로 끌려가서 유형과 같은 처지가 됩니다. 왕족의 영광은 참 덧없이 사라진 거죠.
황실의 후계 문제랑 개인적인 불운이 겹친 사례군요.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인물은 후주의 황태자 유선입니다. 선자가 구슬 옥변이 붙은 선이죠.
네, 맞습니다. 유선, 자는 문영이고요. 어머니 왕귀는 원래 경애왕후 장씨의 시녀였다고 하니까 신분이 아주 높진 않았던 것 같아요.
시녀 출신.
연희 원년 이백삼십팔 년에 열다섯 세의 나이로 황태자에 책봉됩니다. 이때 내려진 책명에도 후사를 세워 국가의 근본을 다지는 것은 고금에 변하지 않는 원칙이다. 이렇게 태자 책봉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덕을 갈고 닦고 스승을 공경하며 도의를 따르라, 이런 당부가 담겨 있습니다.
어린 태자에게 거는 기대와 그 무게를 짐작할 수 있죠.
하지만 그의 운명은 오늘 살펴본 인물들 중에서 가장 비극적인 것 같습니다. 경효 육 년 이백육십삼 년에 촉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 성도에서 종회가 반란을 일으켰을 때 그 혼란 속에서 살해당하고 말아요.
네, 망국의 태자로서 정말 혼란의 와중에 목숨을 잃는 비참한 최후였습니다. 주석에는 그의 동생들 운명도 간략하게 언급되는데요.
동생들이요. 유요, 유종, 유찬, 유심.
네, 유심은 촉 멸망할 때 자결했고 나머지는 낙양으로 끌려갔다가 이후 서진시대 영가의 난 때, 그러니까 서진 왕조가 무너지던 그 큰 혼란기에 대부분 후손이 끊겼다고 전해집니다. 망국 황족들이 겪는 전형적인 비극이죠.
정말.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기록이 하나 더 나옵니다. 아까 나왔던 유영, 그러니까 선주의 아들 감능왕 유영의 손자, 유현이라는 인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맞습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기록인데요. 이 유현이라는 인물이 영가의 난 때 촉 땅으로 도망쳤는데 당시 그곳에 성한, 성한이라는 나라를 세운 이융이라는 사람이 그를 안락공으로 봉했다는 거예요.
안락공이면 후주 유선이 위나라에서 받은 자기랑 같은 이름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후주 유선의 제사를 잇게 했다는 기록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 주석을 쓴 역사가 아마 배송지로 추정되는데 이 사람이 후일 동진의 환온을 따라서 성한을 정벌하러 갔을 때 삼백사십칠 년 성도에서 이 유현을 직접 만났다는 개인적인 경험담까지 덧붙였다는 점입니다.
와, 정말 드라마틱한데요. 멸망한 왕조의 제사가 그것도 다른 왕조에 의해서 그리고 원래 황제의 후손이 아닌 방계 후손에 의해서 이어지고 있었다니 역사의 아이러니 같기도 하고 끈질긴 생명력 같기도 하고요. 역사가가 직접 그 인물을 만났다는 기록까지 있으니 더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네, 정말 그렇죠. 정사의 본문 기록만으로는 알 수 없는 그런 숨겨진 역사의 단면을 보여주는 아주 귀중한 주석입니다.
오늘 저희는 삼국지 정사 속 촉한 황실의 여성들과 후계자들의 삶을 한번 쭉 따라가 보았습니다. 감항후의 내조와 사후추존, 목항호의 예언과 그 논란 속 결혼, 장시자매 황후 이야기, 그리고 유영, 유리, 태자 유선까지 각기 다른 길을 걸었던 왕자들의 운명까지 살펴보니 정말 다채로운 이야기들이었네요.
네, 이 기록들을 통해서 우리는 당시의 사회제도, 특히 그 어머니는 자식으로 인해 귀해진다는 원칙이 여성의 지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또 예법 해석을 둘러싼 정치적인 논쟁이나 환관의 득세 같은 권력 내부의 역학관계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또 권력의 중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대의 격랑에 휩쓸려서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한 이들의 모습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맞습니다. 영웅들의 그 거대한 서사 이면에는 이렇게 묵묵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거나 때로는 역사의 파도에 속절없이 휩쓸려간 개인들의 이야기가 숨쉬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이들의 삶의 조각들을 맞춰보면서 역사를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오늘 이야기 속에서 어머니는 자식으로 인해 귀해진다 모이자기 원칙이 감황후 사례처럼 중요하게 작용했습니다. 만약 이 원칙이 좀 약했거나 여성들이 자신의 능력이나 다른 방식으로 사회적 지위를 확보할 수 있었다면 오늘 살펴본 황실 여성들의 삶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또는 왕이나 태자라는 신분으로 태어났지만 결국 소외되거나 유형, 요절하거나 유리, 가문, 또 비명횡사한 유선태자 후계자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할까요? 음, 타고난 운명과 시대적인 한계, 그리고 개인의 선택 사이에서 펼쳐지는 인간의 삶에 대해 다시 한번 곱씹어 볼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입니다. 오늘 깊이 있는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자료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